호국불교 승가의 상임대표 회장인 김문수 캠프 상임고문 겸 <clears throat> 불교 총괄본부장 바위산 호랑이 성호입니다. 필승 문수대통 오디차 시원한 오디차 한 잔을 시켜놓고 음악의 선율에 젖어봅니다. <clears throat> 국민교육원장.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자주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아갈 바를 밝혀 교육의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자유를 <clears throat> 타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한다. 민족중 필승, 충성, 중단 없는 전진, 매일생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내 무덤에 침을 뱉어라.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김대중, 김영삼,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의 화신, 김문수 후보 반드시 대통령 됩니다.
국태민은 멸북통일, 나라가 없으면 나도 없다. 김문수 승리 캠프에서 뵙시다. 오늘 또 기찬으로가 되기를 빕니다. 필승, 충성, 국태민은 멸북통일. 감사합니다. 문수대통.
감사합니다.